냐미, 안녕하세요, 냐미입니다. 자, 제가 사정이 있어서 2화로 나눴는데요. 지금 다시 시작하려고 그렇게 긴 게임도 아닌데 제가 사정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여기도 대형계약사는 대형계약사인데 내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의 내가 주수 1번이지. 아이, 너무 뺀질거린다. 양대표기로 했으면서 왜 안 와? 무슨 일 생겼나? 대선배. 응? 뭐지? 제가 왜 그랬지? 저번에 내가 인사 한번 안 했다고 한 소리 하던데. 설마 또 인사 받으러 오는 건가? 자존심도 없나? 아, 그렇겠지. 대선배라고 듣겠. 아야, 잠시만. 아까 화장한 거 다 어디 갔어? 못생긴 애로 변했네. 거의 진짜 나한테 오는 거야? 선배가 먼저 인사할 때까지 기다린다. 내가 먼저 다가가서 인사한다. 이러면 무슨 안티팬이 증가할 것 같아. 이거 할게요. 어머, 야. 너가 냐미냐미 짱이구나. 너 소문대로 이쁘다. 앞으로 언니라고 불러. 이 정도 관심 떨어져야지. 네, 언니도 들어가세요. 아, 진짜 번개네. 달리기 선수해라. 예의 바른 냐미냐미 짱냥. 아, 양 빼고 죽겠다. 톱스타 타이틀에 어울리지 않는 겸손함. 소녀팬 증가. 아, 소녀팬. 아이고, 저질 발라다. 나 감독. 아, 바쁘다 바빠. 좀 쉬고 싶은데. 다음 스케줄은 조인성 오빠랑 같이, 다음 스케줄은 조인성 오빠랑 같이 드라마 촬영. 조금만 더 힘내자. 오늘은 에뚜드 하우스 촬영인가? 에뛰드 얘기하는 건가? 에뛰드 화장품. 아이러브니키에서 에뛰드 쿠폰 받았는데. 아야야. 아, 몰라. 이거 바르면 피부 더 망가질 것 같은데. 돈 벌려면 해야지 뭐. 아, 에뛰드를 얕보는 거니? 아우, 촬영 시작한다네. 자, 시작할게요. 아무도 없잖아. 아니, 가위바위보를 참. 빨리 고르시오. 이겼다.
아싸. 에뚜두. 아. 아이, 아이. 아, 진짜. 아. 돈 뺏겠다. <laughs> 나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거지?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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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스타 냐미나미 짱냥. 에뚜드 하우스 CF 촬영 후 얼굴 뒤집혀 병원 신사 중으로 알려서 팬들 걱정으로 인해 팬 증가. 아, 진짜 에뚜드 안 좋아하고 싶어서. 에뚜드 싫어하게 되잖아. 그냥 싫어할란다. 아, 싫어하는 건 아니고 그냥 모르는 척 할게요. 그럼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괜찮아, 짝사랑이야. 아, 짝사랑인 게 어떻게 괜찮냐고요. 어머머, 얘만 일부러 못 그렸지. 알아요. 아, 조금 늦었네. 이름 들어오지. 내 상대역 좋은 성 오빠가 나한테 너무 잘해줘서 히히. 아, 인성 오빠 먼저 와 있었네. 오빠 촬영 들어가자. 늦어서 미안. 300을 왜 내야 돼? 드라마 촬영 방법. 아니, 내가 돈 벌려고 하는 건데 왜 돈을 내야 돼? 눈을 크게 뜨고 한다. 눈을 감지 않. 아, 진짜. 아, 충혈 걸리겠네. 어머. 두 번만 하다 충혈을 쓰러져요. 쓰러진 게 그냥 눈이 빨개지겠지. 눈물신. <laughs> 아싸. 아싸. 얍. 아, 에이. 아, 돈 낭비. 아싸. 아싸. 아싸.
아, 예. 개인사 촬영 중 A양 지군과 눈 맞아 스캔들 터져 소속사 입장 묵묵부답 스캔들 인한 인기 하락. 아, 좋은 게 아니잖아. 이게 뭐야. 아니, 눈 맞는 게 말이 되니. 그리고 매니저랑 눈을 딱 달라붙고 있으면 그게 뭐 매니저랑 연애하는 거야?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아니, 그렇게 해라고 시켜놓고선. 아, 짜증나네. 아, 빨리 이동해. 차 뒤로 가는 거 뭐야? 성형외과. 매일매일 성형하나? 너무 빡빡한 스케줄 때문인가? 요즘 얼굴이 말이 아니네. 성형외과나 좀 들릴까? 최고급 성형외과 10,000원? 듣보잡 쓰레기 성형외과. 아니, 이름만으로 다르잖아. 코인을 벌어야겠다. 잠들고, 아, 순위가 있구나. 근데 이거 어떻게 액선이야. 야, 야, 야미. 어디 아까운 치킨을 왜 먹어버리지? 아, 먹는 컷 있으면 좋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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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다. 아, 진짜. 아, 진짜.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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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아, 제가 조용히 자꾸 시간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어. 조회수가. 아, 라이브 괜히 했어. 그냥 촬영할걸. 아싸. 아니, 아까보다 돈이 줄었네. 야. 냠냠냠. 여긴 좀 재미없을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얘 대머리인가? 그 사진에는 그림이 없지, 머리가. 띵. 뭐야, 진짜. 그리고 발은 왜 저색이야? 처음 뭐 오리발인 줄. 오리발을 내밀 리가 없지, 아이돌이. 자, 나가자. 돈을 너무 그렇다.
뮤직뱅 무대 위에서 놀아보자. 아, 진짜 이게 아닌데. 아, 진짜. 아이고. 에이. 아, 진짜. 아이, 너무하다. 아, 진짜. 하나, 둘, 둘. 한, 둘, 한, 둘. 한, 둘 하고 세, 둘 하면 안 되는구나. 하나, 둘, 하나, 하나. 아, 아니, 아, 너무하다. 아, 사람이라도 있으면 좀 힘을 낼 텐데, 사람도 없고, 네. 네. 이게 은근슬쩍 길어가지고 제가 3탄까지 나눴거든요. 자, 시작할게요. 0, 0, 0. 아, 진짜. 하나, 둘. 아, 나 그냥 이거 안 할래. 포기, 포기. 순위 없대. 너무하다. 100까지 있겠지. 아닌가? 아, 이건 아니야. 액션 영화. 0, 1, 0, 9, 8, 1, 6, 5, 4, 3, 2, 1. 자, 이제 한 번만 하면 됩니다. 성형할 수 있습니다. 완전 세젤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잘못 눌렀네. 그래서 자리를 옮겼네. 7, 5, 예뻐지겠지? 아, 화장만 해도 그렇게 예뻐지는데 설마. 있어. 아, 아이고, 돈이 많으시네. 0.1, 0.1원, 아, 0.1원만 나눠주면 되나? 에이.
자, 합시다. 이제 다 봤죠? 최고급 성형외과. 아싸. 예뻐지겠지? 이제 얼굴이 변하지 않겠지? 화장이 아니니까. 압구정 성형외과. 여기는 데뷔 전에 졸려깎기랑 쌍코한 곳. 이키 원장쌤은 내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지. 키키. 원장님 사랑해요. 오늘은 어디 할까? 안녕, 오랜만이야. 어디 하러 왔어? 아, 어디 할지 내가 정하고 싶다. 아, 별로야, 별로. 아, 눈 재수술했는데 잘 됐네. 너무 마음에 든다. 다음에는 코 수술하러 또 올게요. 국민 첫사랑 나미나미 짱냥. 점점 물오르는 미모. 남심 흔들. 인기 상승 아싸. 이 스캔 같은 거 안 터지겠지. 강남역 사거리에서. 아, 오늘은 간만에 거리나 좀 나가볼까? 쇼핑이나 하러 가야겠다. 날 알아보는 사람은 없겠지? 없어. 너 너무 평범해. 선글라스 꼈는데 마음 편하다. 아, 쟤 뭐지? 제발 가라 그냥. 제발. 그냥 가라 제발. 헐, 대박 연예인이다. 아니, 저 사인 한 장만요. 해주세요. 냐냐냐냐냐냐. 대충 해주고 간다. 쌩 까고 지나간다. 왕, 사랑해 언니. 짱짱. 그래, 언니도 사랑해. 히. 국민 첫사랑 냐미냐미짱. 예쁜 미모에 예쁜 성격까지 겸비해 초중고등학생 롤모델로 손꼽혀 인기 상승. 아, 얘 본심은 장난이 아닌데. 아, 너무 짜증나는데. 아우, 요즘 태국 마사지 그렇게 유행이라며? 유행이 아니라 좋은 거야. 또에도 나오고 네이버에도 많이 뜨던데. 마사지 좀 받을까? 저는 진짜로 태국 가서 한번 받아봤거든요. Oh my god. 태국 가서 한번 받아봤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막 시원하고 누워서 전신 마사지 받는데 갑자기 하다가 잠이 와서 자고 일어나니까 온몸이 시원한 거예요. 살짝 뻐근하긴 했지만 그건 자다 일어나서 그런 거예요. 자다 일어나면 원래 대부분 그렇거든요. 자, 일단 마사지 좀 받을까 해서 시작하겠습니다. 경락 마사지 시작하기 500원. 500원? Oh my god.
티켓 1, 2, 3, 4, 5, 6, 7. 아, 내가 왜 해야 돼? 아니, 300은, 아, 내가 왜 해야 돼? 마사지 원이 없어. 3, 4, 5, 6, 7. 1, 2, 3, 4, 5, 6, 7. 1, 2. 아, 돈 낭비야. 1, 2, 3, 4, 5, 6, 7. 1, 2, 3, 4, 5, 6, 7. 1, 2, 3. 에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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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7, 6, 5, 4, 3, 2, 1, 0. 아싸. 자, 이제 계속 가볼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다시 합니다. 자, 짝하기 500원. 2, 2, 3, 4, 5, 6, 2, 2, 3, 4, 5, 6, 7. 1, 2, 3, 4, 5, 6, 7. 1, 2, 3, 4, 5, 6, 7. 1, 2, 3, 4, 5, 6, 7. 대성공, 성공을 하다니 믿을 수가 없군. 역시 나야. 냐미짱. 잠들기 전. 냐미냐미짱, 오늘도 수고했어. 나름 보람찬 하루였어. 마지막에 10,000원 쓰는 거 아니야? 아, 맞다. 불 끄고 자야지. 아, 불 끄는 게 제일 귀찮아. 스위치도 제일 불이 끄지. 자, 이제 페북 좀 하다 자야지. 페북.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웃겨. 나도 간만에 사진 좀 업데이트 해볼까? 페북에 사진 업로드하기. 페북에 사진 올리려다 잠들기. 당연히 이거지. 잠들기 전에 찰칵 모조리. 굿밤. 아, 이거 잘 나왔다. 오빠랑 찍은 사진들이 항상 보면 잘 나온 것 같다니까.
이럴 줄 알았어. 내가 10,000원 쓴다고 했지. 아, 그냥 업로드 안 할게. 게임을 시작하지. 그냥 올리면서 잠들래. 내가 왜 다 해줘야 돼? 우리가? 다음에 올려야겠다. 그냥 자야겠다. 잘했어. 엔딩. 그리고 5년 후 나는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가 되었지. 연예계 생활 10년째. 열심히 노력하면 안 되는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외모, 몸매도 꾸준히 잘 가꾸어 나가면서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면 누구나 예뻐질 수 있어. 또 자기가 좋아하고 원하는 일 만 시간만 투자한다면 그 분야에서 최고가 된다는 사실. 나도 알아. 그 정도는 내가 바본 줄 아냐? 외모 관리에 대한 팁을 알려주자면 이건 내 비밀 노트인데 훈녀생녀의 모든 것 앱을 다운받아 예뻐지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해. 나도 좀 도움을 받았거든. 그럼 연예인 돼서 보자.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다른 엔딩을 보시려면 처음부터 새로 시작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그냥 배드 엔딩으로 한번 가볼게요. 제일 안 좋은 걸로 하나도 안 하고. 자, 이건 빨리 하고요, 그냥. 눌러주세요. 이 소리가 나요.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